자, 오늘 하게 될 거는 컨텐츠 따라 만들기고요. 요즘에 CSS 애니메이션 컨텐츠 따라 만들기를 많이 안 했더라고요. 요 애니메이션인데 요거를 하지 않고 요거 반응형 사이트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줄여보면 요런 애니메이션이 나와요. 어떻게 요 구간을 만들지를 좀 살펴보고 제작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요 정보들이 필요한데 사실 제가 요즘에 포토샵을 쓰지 않고 피그마로 쓰기 때문에 얘네들을 각각 만들기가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정보를 그냥 빼내서 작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는 피그마로 미리 그려오던가 아니면 피그마로 그리는 거를 공유를 하던가 해서 여러 방면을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만 한번 해볼 텐데 html 짜야겠죠? 그리고 요 텍스트가 제목이 되겠죠? 유보라 퀵 메뉴에 대한 내용이니까 유보라 퀵 메뉴에 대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들의 모음이기 때문에 HTML로 표현하자면 여기는 h2가 되겠죠? h2의 요소를 그대로 주지 않고 클래스로 각각 주는 게 낫죠. 그리고 클래스의 명을 주는 건 저는 BEM을 쓰겠습니다. 이미지의 로고인데 이미지 로고는 무시하고 우선 굵은글씨라고 말하고 h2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고객센터 대표 번호라고 있고요. 그리고 번호까지 있죠. 여기 번호를 넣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B로 감싸고요. 여기서 h2에서 요 제목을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사실 서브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듈화하기에 애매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왜냐면 unique한 페이지이기 때문에 뭐 하나 따로 빼기가 좀 그렇지만 요거가 서브 페이지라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좀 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퀵 메뉴라는 전체 덮는 영역이 있을 테고, 그리고 제목이 들어가고 내용이 들어가겠죠. 퀵 메뉴의 제목이 아니라 요게 따로 제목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고객센터이기 때문에 퀵 메뉴에 그냥 quick이라고 하겠습니다. 메뉴명이 너무 길기 때문에 quick이라고 quick에 number라고 하겠습니다. 클래스명이 quick number로 해서 고객센터 번호와 타이틀이죠. 그러면 이 각각을 number의 제목 그리고 number의 customer라고 해야겠네요. 밑에가 number가 필요하니까 customer. quick 메뉴의 고객센터에 있는 타이틀 그리고 고객센터에 있는 number가 맞겠죠. 네이밍이. 그래서 표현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요 리스트가 표현이 될 텐데 요 리스트는 quick의 리스트죠. UL의 quick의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영역이 되고 LI로 갑니다. 각각 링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BEM을 하게 되면 전체 하나의 영역 자체를 클래스로 매기고 그리고 그 안에 관련된 속성들을 전부 다 하위 분류로 해서 underbar로 표현을 하죠. 블럭을 나눈다면 각각 블럭을 underbar로 표현을 한다. 그래서 링크를 하는데 여기 텍스트는 복사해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list up이 됐죠. 마우스 올리면 요 안에 있는 아이콘들은 제가 지금 개발자 도구를 까서 다운로드를 따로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미리 다운로드를 받고 좀 처리를 하겠습니다. quick 1번 PNG, quick 2번도 있을 테고, 다림 저장, quick 3번도 있겠죠? 다림 저장, 4번도 있겠죠. 다림 저장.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각각 이미지 저장했고요. 이제는 뭐 딱히 필요 없죠? 끝났네요. HTML이 끝났고 요걸 가지고 이제 SASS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리셋을 안 썼는데 리셋도 임의로 제가 쓰겠습니다. 우선 리셋을 가져와야 되겠지만 우선은 임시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리셋 안 쓰고 이걸로 각각 넣을게요. 패딩, 마진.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다 붙겠죠. 이 상태에서 만들어 볼게요. 보기 편할 수 있게 body에다가 패딩을 임시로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한번 보면 <clears throat> 우선 배경색이 깔려 있죠. 이 배경색은 제가 추출을 하겠습니다. 우선 표현하는 기법이 먼저이기 때문에 정확한 값에 대해서보다는 자, 색을 뽑아 볼까요? 색 뽑기는 요즘에 너무 편해져서 이 컬러네요. 자, 컬러가 들어가 있다는 건 사실 변수로 만들어 가지고 컬러를 관리해 주는 게 좋아요. 구조를 만들고 하겠습니다. 차라리. 그러면 파일 하나 만들고, 사실 폴더 안에 더 만들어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폴더화 시키지 않고 여기에서 그냥 만들게요. 컬러 1이라고 하겠습니다. 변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자, 변수 한 거고 리셋 한 거고요. 변수 불러와서 사실 폴더 정리까지 해야 되는데 폴더 정리 안 한 거예요. 자, 변수 넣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 영역 자체를 quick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component를 component 파일 하나 만들어야겠죠. 우선 전체 배경을 리셋했다 그냥 둘게요. 리셋을 여기에다가 백그라운드를 컬러 1번으로 정의하겠습니다. 아, 변수가 위에 있으니까 리셋이 저기구나. 변수가 먼저 와야지.
네, 이렇게 세 개 들어가게 됐고요. 변수가 먼저 와야 됩니다. mixin 함수 변수가 메뉴에 위치해야 돼요. 메뉴 그 데이터를 가지고 뿌려주는 거기 때문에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전부 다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white라고 변수 만들어 주고요. 이따가 white 변수 하나 만들어 줄게요. 정의를 해야겠죠. 잘 여기서 정의가 제가 자주 쓰는 게 정렬에 대한 정의가 있긴 한데 요거는 딱히 정렬에 대한 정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component 자체가 복잡한 게 아니라 요거 하나만 쓰기 때문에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거 요 제목 정도 반복할 것 같다. 그리고 얘는 특수성이 있다 라고 하기 때문에 따로 모듈화를 시키기에는 좀 제약적인 부분이 있어요. 요거 딱 하나만 봤을 때는. 그래서 제가 요 quick menu라는 component 페이지를 하나, Sass 파일 하나 만들 거예요. quick이라는 파일을 만들 거고요. 여기에서 새 파일을, 자, quick이죠. Quick이라는 게 있고 레이아웃 정렬부터 할게요. 우선은 이게 일반적인 정렬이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보게 되면 구조가 얘네가 좌측에 있고 얘네가 우측에 있잖아요. 그럼 얘네 두 개를 묶어주는 게 좋겠죠. 물론 grid 써도 되겠지만 굳이 이걸 가지고 grid 쓰고 싶진 않아서 제가 얘를 따로 div를 잡아서 묶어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quick이라는 지금 밑으로 내려야겠네요. 지금 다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자, quick이라는 자식의 div에다가 우선 얘가 display flex가 되겠죠? 그러면 알아서 자식들이 행배치가 될 거고 이제 요거 컨텐츠들은 오른쪽에서 따로 정리하면 되겠죠. 왼쪽부터 정리하겠습니다. H2죠. 사실 제목은 따로 Sass로 파일을 모아놔요. 저는 component별로 Sass를 다 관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목도 heading이라고 heading Sass 파일로 만듭니다. 그럼 여기서 H2에 대한 정의를 따로 해주는 거죠. 그러면 스타일에서 또 연결을 해줘야겠죠. Heading. 자, heading에 대한 디자인은 제 크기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개발자 도구에서 크게 팔 겁니다. 원래 디자인 파일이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임시로 하는 거기 때문에 폰트에 대한 정의가 여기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폰트 37픽셀 이고요. 흰색은 이미 정했죠. 그럼 이렇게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되고 H2에서 block B는 줄내림이 되니까 여기에서 B일 때는 display block이 들어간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밑에는 bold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font weight normal로 가게 되고요. 저 이렇게 짜가지고 줄간격 좀 조정하겠습니다. 저 임의로 줄간격 조정할게요. 지금 디자인이 없기 때문에 임의로 하겠습니다. 1.2 정도 넣을게요. 그냥 초기화하는 게 낫겠네요. 줄간격은 초기화해서 넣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또 새로운 색깔이 나왔죠. 근데 opacity에서 0.6이에요. 얘는 흰색에서 0.6 하지 않고 그냥 저는 컬러로 해서 변수로 만들게요.
이왕 변수 썼기 때문에 변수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변수명 사용할 때 이게 컬러 1, 2, 3, 4 하게 되면 나중에 좀 헷갈릴 염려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저 어떻게 하냐면 이게 gray잖아요. Blue라고 하면 되겠죠. Blue에 9F다 이런 식으로 쓰긴 하거든요. 그럼 얘도 그럼 blue에 0C다 하게 되면 나중에 컬러 넣을 때 quick menu에 지금 여기가 customer죠. Quick menu에 customer의 색상 자체를 컬러를 blue만 치면 이렇게 9F냐 뭐가 나오거든요. 컬러만 치면 컬러 1, 2, 3, 4 하게 되면 헷갈려요 나중에. 그래서 앞에 색깔을 써놓고 앞에 두 자리 컬러 코드를 넣게 되면 좀 편하더라고요, 찾기가. 그래서 이것도 blue 0C라고 하게 되면 그 색깔로 좀 찾을 수가 있는 거죠. Customer의 title 해서 customer title은 요즘 크기 값을 모르기 때문에 임시로 다 가져오겠습니다. 여기는 18픽셀, 밑에는 34픽셀, 18에 34, 폰트 사이즈 18에 타이틀이 아니라 넘버 34 넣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 줄간격도 초기화 시켜주고 위에 여백을 좀 줘야겠죠. 여백은 20이 있기 때문에 여백 같은 경우에도 제가 따로 만들었어요. 여백을 그때그때 만드는 게 아니라 완전 바뀌기 때문에 MT20에서 여백을 또 따로 잡습니다. 그럼 줄간격도 초기화 시켜줘야겠죠. 여기다가 줄간격 초기화 시켜주고요. 여백 관련된 거 하나 더 파일 만들겠습니다. MT라는 클래스를 가지고요. 20 하면 margin top 20픽셀 이렇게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리셋 다음에 이따가 space 놓게 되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왼쪽은 완성이 됐죠. 이제는 오른쪽에 있는 건 사실 flex에서 좌우 나눔 하면 되겠죠. 이거는 좌우 나눔해서 왼쪽 이 가운데 여백이 있는 게 아니라 얘는 왼쪽으로 붙었다, 얘는 오른쪽으로 붙었다 만들면 되니까. 그러면 quick으로 가가지고 space between 하면 되죠. UL과 div가 양쪽으로 나누면 되니까 quick에 justify content가 space between 해서 주축을 양쪽으로 갈라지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총 4개고 전체 가로 크기가 필요하겠죠. 전체 가로 크기의 웹이기 때문에 퍼센트로 나누지 못하고 전체 가로 크기가, 자, 이 녀석이 215, 여백이 10, 215에 10. 그러면 800, 850 정도 주면 되겠네요. 디자인이 없어서. Quick list죠? Customer가 아니라 quick list. 리스트 영역. 그래서 이거는 display flex. 버벅이는 느낌이 들지? Flex 해서 갭을 10픽셀만 하면 안에 마진 줄 필요가 없겠죠? n분의 1로 나눠 가지니까. 그리고 n분의 1로 나눠 갔기 때문에 flex 자식들을 li를 flex 1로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네 등분을 했지만 전체 크기를 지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임시의 크기로 주겠습니다. 좀 적당하게 한 80% 정도? 70, 70%, 75%가 괜찮겠네요. 그러면 quick의 가로 크기를 75%. 자, 전체 크기 75%에 꽉 차 있고요. 높이 값을 가져오겠습니다. 280이네요. 높이가 280. 그러면 flex의 높이 값을 280으로 넣죠. 여기서 텍스트 밑으로 내리고 전체 마우스 올리면 배경은 회색, 그리고 이렇게 휘어지는데 요거면 두 가지 영역으로 덮여 있는 거거든요. li는 그대로 있고 A만 꺾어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색을 추출을 한번 하겠습니다. 얘가 hover 됐을 때 그러면 변수에서 요 컬러니까 이것도 파란색이었잖아요. 그러면 blue 1F라고 해놓고요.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나중에 blue라고 치면 앞에 두 값만 기억하고 나중에 쓸 수 있으니까 또 잘 써먹을 수 있겠죠. 그러면 quick이 마우스 올릴 때만, li가 마우스 올릴 때만 배경색이 A만 바뀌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li에 마우스 올리면 A가 배경색이 바뀌는 거예요. 그럼 li가 마우스를 올리면 그 안에 있는 A가 배경색이 바뀐다. Blue의 1F였죠. 1F가 바뀝니다. 자, 배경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A가 블럭이 아니어서 그렇거든요. 이렇게 꽉 차게 하려면 li에다 display flex를 주면 A가 꽉 찰 수가 있어요. 자, A 요소를 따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높이가 100% 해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가로도 100% 줘야죠. 여기도 가로를 100% 줍니다. 자, 이걸 transition을 주고 배경색을 자연스럽게 나타내기 때문에 A 자체에다가 transition이 필요하죠. Transition .3s 하고요. 그리고 모서리가 둥글게 들어오기 때문에 다시 방향 모서리 들어오려면 hover에서 A 요소 자체를 border radius를 00 여기에서 들어오는 거죠. 여기에서 50%만 들어올까요? 꺾여서 들어오고 실제 전체 배경색이 LI가 흰색 배경색이 아니라 사실 마우스 올리면 요 회색 배경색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얘를 따로 찍게 되면 컬러가 둘둘둘이네요. 그럼 여기서도 다시 gray 중에 둘둘둘이라고 해주는 거죠. 그러면 gray 색상이 계속 추가될 때마다 나는 gray의 1, 2, 3, 4를 찾는 게 아니라 요 뒷자리를 찾으면 되니까 바로 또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li는 gray다. 둘둘둘을 써먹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미리 보게 되면 처음에는 흰색, <clears throat> A가 흰색이었다가 꺾으면서 올라오는 거니까 A는 처음에 흰색이어야 한다. 배경색이. White를 가지고 오고요. 이렇게 꺾어오게 되죠. 요런 애니메이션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두 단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텍스트 밑으로 내린 다음에 요 애니메이션도 한번 해볼게요. 텍스트 밑으로 내리는데 여백 자체를 확인해 보면 전체적으로 여백이 얼마 들어갔니? 40픽셀 들어갔네요. 그래서 40픽셀 전체적으로 A에다가 주면 되겠죠. A의 여백은 패딩은 40픽셀이다. Box sizing 주면 되죠. 넣고 미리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되고 이제 글씨가 밑으로 떨어지면 되는데 flex로 이미 줬죠. LI가 flex로, LI는 flex 주고 A 자체도 또 flex로 줘야 될 것 같아요. 밑으로 던져지니까. 그래서 텍스트 밑으로 내리려면 패딩을 위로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얘 자체도 flex다. Display가 flex다. 그리고 교차축 align items가 flex end로 주게 되면 맨 아래로 붙게 됩니다. 네, 이렇게 맨 아래로 붙죠. 글씨 폰트나 크기도 한번 다시 확인해 보면 흰색에다가 21픽셀이네요. A의 흰색에 21픽셀, 컬러는 white 가져오면 되죠. 지금 변수를 몇 개 쓰지 않았는데 사실 컬러로만 변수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변수를 쓸 수 있어서 우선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러면 그 전에 색상이 또 다른 색상도 있어야겠죠? 요거도 둘둘둘로 쓰겠습니다. A가 둘둘둘, 기본은 둘둘둘이다. 컬러가 둘둘둘이고 gray 둘둘이죠. 그리고 hover하면 A가 컬러가 white로 변한다. 이렇게 바뀌죠. 이제는 아이콘 쪽 할 건데 아이콘은 제가 for문을 통해서 할 거예요. For문을 통해서 아이콘들을 각각 배치시키고요. 마우스 올릴 때도 for문을 통해서 이 애니메이션이 될 수 있도록 할 거거든요. 자, 우선은 요 크기 자체를 덩어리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요 덩어리가 80, 80이네요. Quick 메뉴마다 LI의 A의 이 A죠.
A의 배경이 각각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요 A 자체에다가 배경이 있는 거니까 li는 그 밑에 있는 거죠. li에 A의 배경이 있는 거다. 그럼 A의 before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러면 li의 n번째에 있는 전체 CSS로 치면 li의 nth child의 첫 번째에 A의 before에 배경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nth가 계속 바뀌니까 이걸 for문으로 돌릴 거예요. nth의 1번에서 5번, 네 번째까지 다. 그래서 그 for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li의 for문이 들어가는 거죠. Li에 이렇게 for문이 들어가게 되고요. i 번째가 될 거고 첫 번째로 시작해서 2로 하게 되면 미만이거든, 아, 이하거든, 미만. 그래서 1에서 4까지 됩니다. 5를 쓰게 되면 2로 하게 되면 그래서 여기서 nth죠. nth child에서 문자 보가 넣고 i 번째 자식이 있을 경우에 여기에서 before인 A의 before인 거죠. A의 before 요소를 잡는 거죠. 그러면 n번째가 1, 2, 3, 4 계속 돌아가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도 이미지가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이미지를 다운 받을 때 제가 이미 1, 2, 3, 4라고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뒤에 이 숫자도 매칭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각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곳에다가 백그라운드 넣을 거다. content 안에 백그라운드를 넣는데 URL이 들어가게 될 거고 이 파일이 들어가지만 여기에서 n번째인 거죠. n번째에다가 그리고 확장자 문자열이기 때문에 .png로 넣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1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nth 자식 잡고 각각의 1번째에서 네 번째까지 각각의 자식마다 이 파일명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images죠. Images에 있는 이 파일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두고요. 반복하지 않죠? 그리고 뭐 00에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content 하게 되면 배경이 안 들어가죠. display block 해서 넣게 되고 그리고 80, 80이었죠. 가로 80픽셀, 세로 80픽셀 넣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미지가 다 들어갔는지. 아, 이미지가 찾을 수가 없네요. CSS 안에는 이미지가 아니지 이전 폴더죠. 여기 잘못했네요. 이전 폴더에 있는 images죠. 자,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죠. 그러면 여기 이 밑으로 붙은 이유가 텍스트랑 이 A 자체가 밑으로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A 자체가 이미 flex에서 end로 했기 때문에 텍스트가 밑으로 떨어졌는데 before도 밑으로 떨어져 버린 거죠. 그럼 이럴 때는 그냥 absolute에서 위로 올리는 게 낫다. 여백은 40픽셀을 잡아서 그럼 얘는 li가 A가죠. A가 relative가 되고 그리고 요 before는 absolute가 된다. 사실 포지션도 전부 다 mixin 만들어서 쓰지만 지금은 우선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지금 계속 변수가 말썽이라서 저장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80, 80인데 원본도 한번 볼까요? 80, 80에 이미지 사이즈를 좀 조정해야겠네요. 이미지 사이즈를 임시로 맞추겠습니다. 디자인 원본이 없기 때문에 100% 됐네요. 100% 하면 되겠네요. 그럼 얘가 마우스 올리면 이미지가 위로 올라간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100%의 auto 넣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죠. 이제 background position을 통해서 마우스 올릴 때마다 올릴 거예요. 그러면 마우스 올리는 for문도 필요하거든요. 마우스 올릴 때 nth의 li의 nth마다 마우스 올릴 때마다 이 좌표가 바뀌게 한다던가 아니면 좌표 자체는 모두 다 같기 때문에 그냥 for문 필요 없이 바로 hover 했을 때 A에 있는 before를 바로 잡아서 여기에서 background position으로 이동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처음에 00이었기 때문에 0의 bottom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맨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럼 before 자체에다가 transition을 걸어버리면 이 공통이기 때문에 이 공통도 사실 얘 때문에 쓰는 거지 얘는 모든 A의 before에 미리 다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넣으면 공통이 되고 다른 건 for문으로 돌리고, 자, 그럼 여기에서 transition을 before에다가 걸면, 아, 이게 안 들어갔구나. 이게 점수가 낮아서 그러네요. 점수가 낮기 때문에 그러면 이곳에다가 넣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에다가 다시 for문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곳에다가 그냥 important 박는다. important를 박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 완성이 됐네요. 이게 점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 중간에 요 배경을 넣었을 때는 내가 NTH 몇 번째에서 몇 번째 배경을 for문으로 잡다 보니까 요 디테일하게 선택자가 다 들어갔었는데 이 hover했을 때는 그렇지 않죠? 바로 그냥 NTH가 빠지게 되니까 이 점수에서 한 10점 정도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을 아까 안 넣었던 거고 background position 애니메이션이 되네요. 예전에 안 됐었는데. 그래서 background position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올랐다 내려왔다를 완성하게 됐네요. 제가 만드는 건 요걸 따라하게 된 거고요. 요 중간에 중간으로 정렬된 거는 flex로 쓰면 되겠죠. Flex space between에서 align items를 센터로 놓게 되면 두 개 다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정렬이 돼서 늘렸다 줄였다 하게 되면 같이 늘었다 줄였다 되는, 반응형은 아니지만 얘가 반쪽짜리 반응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